안녕하세요. 평화마을 짓자 대표 일꾼 정진아입니다. 저희는 적성면 식현리 밭에서 사 년째 공동체 밭을 짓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저는 평화마을 짓자에서 예술로 농사짓고 농사로 평화짓는 천옥인입니다.
네, 적성면 식현리 평화마을 밭에서 저희가 유기순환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건강한 먹을거리를 기르고 나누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년 전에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다양한 회원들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한 지금 백십칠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예술가도 있고 농부도 있고 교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파주 회원이 제일 많지만 서울, 부산 그리고 제일동포분까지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이제 적성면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파평면까지 확대하여 마을 만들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분 회원이 같이 마을을 만들어 보자고 하셔서요. 어, 에너지 자립마을, 쓰레기가 없는 마을, 그리고 빗물 저금통으로 빗물을 받아 쓰는 그런 마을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성면과 파평면에서 저희가 밭과 마을을 연결하는 일을 하고자 합니다.
어, 늘 아름다운 곳, 그리고 늘 먹거리가 풍성한 곳, 그런 곳이 우리 파주, 이 접경지대 어느 곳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농사짓는 적성면에 그러면은 온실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 온실에서 늘 아름다운 아름다움을 나누고, 그리고 먹거리를 나누고 이 주변 분들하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생태적으로 에너지까지도 우리가 좀 의미 있게 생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관점에서 과학하고, 그래서 결국 농사, 예술, 과학이 만난 그런 늘 아름답고 풍성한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은 어떤 마음에서 이런 공간이 창조됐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서 마침 이제 그 적성면 마을살리기 그 팀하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마을살리기 팀들이 그 열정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마을에서 우리 같은 생각을 굉장히 환영하는구나. 또 파주시에서 우리의 이런 의도, 우리의 이런 생각, 기획을 마침 또 큰 상을 주시고, 또 파주시가 이런 환경 생태 자립 온실에 대한 이런 안목이 대단하구나 해가지고 이 우리가 하는 이 공간은 에너지 자립 온실, 먹거리 자립 농촌을 이렇게 압축한 그런 공간입니다.
저희가 지은 이 온실은 태양열과 지열을 이용한 에너지 자립 온실입니다. 땅을 깊게 파서 거기에 여러 관을 묻어가지고 어, 뜨거울 때 열을 넣어두었다가 추울 때 그 열이 밖으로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 한국에서 사례가 거의 찾기가 어려운데 연천의 한씨가원을 방문하고 저희가 많은 아이디어와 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고 최소한으로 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것을 이제 도입하다 보니 계획 자체가 이렇게 어, 만들어가는 과정 자체가 계획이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일 더울 때 어, 칠월에 이거, 이거를 땅을 파고 공사를 이렇게 진행하면서 많이 힘들었고요. 이제 오히려 구월 돼가지고 이제 두 겹 비닐하우스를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단열을 위해서 커튼을 달고, 그리고 이제 파다 보니까 우물이 나와서 이제 물이 나와가지고 우물을 만들고, 이래서 계획 이상의 많은 것들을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 이제 회원들의 그 안에 디자인, 어떤 방식으로 온실 내부를 만들 건가 여러 차례 걸쳐서 디자인 회의도 하고요. 또 경비가 계속 추가되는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 결과 아, 모두가 감탄하는 정말 새로운 기대 이상의 온실을 저희가 갖게 되었고요. 이제 사계절 여기서 모임도 하고 또 동네 분들도 초청해서 무슨 어, 미술 전시회라던가 이런 것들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십오일 날, 시월 십오일 날 어, 가을을 짓다란 이름으로 평화마을에서 팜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 온실을 처음으로 공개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 안에서 시조 쓰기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안을 둘러보시면서 어, 아주 좋은 <laughs> 그런 이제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 년 내내 농사지었던 작물을 가지고 채소 구이를 하고, 또 태양광 그 오븐으로 어, 감자, 고구마, 뭐 단호박 이런 것들을 어, 실제로 구워내면서 여러 가지 그야말로 채식 간식들이 어, 가득했고요. 그리고 이제 예술가분들이 저희한테 어, 협력 사업으로 일을 오랫동안 진행을 했는데, 그분들이 평화의 춤을 밭사이를 다니면서 어, 몸도 풀어주고 하늘을 우러르기도 하고 같이 손을 잡고 돌면서 또 파트너가 바뀌는 그런 즐거운 시간을 하루 종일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국악과 기타가 함께하는 음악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시월 이제 이십이일이나 이럴 때에도 저희에게 많은 어, 나무를 심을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어, 원불교 환경연대에서 또 여러분이 방문하시고 이 안에서 어, 굉장히 흐뭇하고 <laughs> 어, 정말 좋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어, 시간을 보내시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공간이 저희 회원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음, 회원들이 이제 가족이나 지인들과도 이렇게 삼삼오오 찾아오시고 있는데 어, 지역사회 청소년들이라던가 또 어린이, 또 노인들, 뭐 이런 또 마음이 힘드신 분들, 이런 분들이 오셔서 밭을 거닐고 냄새를 맡고 또 꽃을 어, 따기도 하고 음, 열매를 거두기도 하고 뭐 이런 시간을 통해 가지고 자연과 만나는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농촌 사회가 가질 수 있는 굉장히 무한한 잠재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저희 어, 평화마을이 좀 첫 삽을 떠서 온실을 완성했고요. 이런 것들이 더 다른 우리 파주시 곳곳으로 좀 번져나가고 또 에너지를 최소화하면서 작물을 길러내는 그런 이제 시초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 온실에 스마트 기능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을 살리기 사업의 지원을 더 받을 수 있다면 저희가 이렇게 날씨에 상관없이 어, 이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때 맞춰서 적절하게 시간 맞춰서 어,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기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태 체험 더하기 파주의 역사 문화, 또 그리고 저희가 해왔던 뭐 풀요리 강습이라든가 약차 만들기, 꽃차 만들기, 또 발효식품 해서 장도 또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된장, 간장을 장단콩 메주로 담을 수 있는 이런 이제 그 농촌에서 가능한 이런 것들 저희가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평화마을이 나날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 오셔서 우리 파주 시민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저희가 초대하겠습니다.
이제 올 겨울 지나서 이 에너지 자립 온실이 아마도 이제 그 굉장히 봄이 되면은 화창하게 꽃이 피고 아주 아름답게 어 이제 변할 텐데, 그때 이곳에 오신 특히 그 적성면 그 소위 친환경 농업인의 메카 적성면에 많은 농부들이 아, 이렇게 에너지 자립할 수 있는 온실이 있구나 해가지고 저희 같은 온실을 샘플로 많은 에너지 비용에 뭐 가격은 한정돼 있고 그런 거에 그 어려움을 에너지가 자립할 수 있는 온실이 그분들한테도 보급될, 보급될 수 있는 기회가 파주시하고 저희 그 에너지 자립 온실이 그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희망으로 열심히 이 온실을 갖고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